잘 찍히고 있겠지? 지난 여름에 십 킬로그램 빼고 여름 옷을 잔뜩 샀잖아요. 근데 겨울이 돼서 옷을 입으려고 보니까 또 옛날에 입던 옷들이 다 너무 커졌더라고요. 옷을 엄청나게 많이 사버렸어요. 진짜 말 그대로 옷 무덤인데 빠르게 시작할까요? 첫 번째 코디부터 보여드릴게요. 카라 니트고요. 폭신하고 도톰한 재질에 비해서 핏이 되게 똑 떨어지는 예쁜 핏이어갖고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여름에 입었던 거라 가지고 간단하게 <laughs> 언급만 하고, 제가 이번 코디에서 가장 좋아하는 옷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가 이거 진짜 사려고 고민하고 있었던 제품인데 이 브랜드에서 저한테 옷 세 가지 골라서 회신 주세요 해갖고 저 이거 갖고 싶어요 이렇게 바로 답장을 드렸었고요. 핏이 진짜 완벽하다. 정말 신경 써서 핏을 만드신 느낌이 나고 엄청 무겁지도 않고 편안합니다. 그냥 이렇게 데님에 입어도 예쁘고 짧은 치마에 입어도 예쁘고 그냥 어떻게 입어도 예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첫 번째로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옷입니다. h&m의 제품이고요. 안에 입은 거는 Spao의 폴라티예요. 원피스는 라지 사이즈인데 제가 이 디자인의 원피스 너무 갖고 싶어서 고민하다가 제 사이즈가 다 품절이 돼버려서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오히려 품이 크고 편해가지고 너무 잘 고른 것 같고 벨트를 차서 이렇게 허리를 잡았을 때도 예뻐가지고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원했던 컬러감과 질감의 원피스고요. 밑에는 부츠 이렇게 신어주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의 코디입니다. 어머, 어, 저 좀 멋있지 않나요? 어때요? 가방까지 빼봤습니다. 아, 진짜 마음에 들어. 음. 아줌마 옷 잘 입지? 잘 입는다고 해주라. <laughs> 다음 룩입니다. 이 가방은 큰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사장님께서 작은 것도 너무 예쁘니까 매보세요 하고 보내주신 거거든요. 근데 사장님 최고, 탁월한 선택. 너무 잘 메고 있습니다. 큰 버전은 뒤로 맸을 때 예쁘다면 작은 버전은 앞으로 맸을 때가 진짜 예쁩니다. 니트 스커트고 플리츠 디자인인데 가까이서 보면 플리츠처럼 보이는 거고 그래서 주름이 망가질까 걱정을 안 해도 돼서 너무 좋았어요. 가디건 튜브탑 세트는 겨울에 입는 크롭 제품치고는 너무 따뜻한? 원래 좀 따뜻한 니트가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어서 얘도 살짝 그렇긴 한데요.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아래 어떤 걸 입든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양말이랑 어그부츠를 신었습니다. 전 어그부츠 이렇게 짧은 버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긴 버전을 한번 신어봤는데 데일리하게 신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다음 코디입니다. 이런 와이드 팬츠에 로퍼 신었고요. 숏패딩에 안에다가 크롭티 입고 가방을 맸습니다. 완전 귀여운 가방. 숏패딩은 h&m 제품이고요. 제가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옷입니다. 약간 배가 추워 보일 수 있지만 <laughs> 크롭 사랑단들은 겨울에 배탈 견딘다고요. 사실 못 견뎌. <laughs> 저도 좀 따뜻하다 싶은 날만 이렇게 입었는데요. 기장이 진짜 크롭이라서 좀 멋부리고 싶은 날 입기 너무 좋고, 무엇보다 이 바지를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데 핏이 너무 귀여워요. 뒷모습도 너무 멋있는 와이드 팬츠입니다. 안에 입은 티는 필라테스복이에요. 근데 저는 헬스할 때 입고 있고, 그리고 가방은요, 귀여운 로고가 있고요. 일이구라서 일이구, 개쩌는 라임. 뭔가 힙하게 입었다 싶을 때 가방 이거 하나 딱 매주면 코디가 완성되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합니다. 방금 입었던 top에다가 볼레로 치마를 입어줬어요. 이 치마는 사실 여름용일 정도로 얇고 속이 다 비쳐가지고 겨울엔 절대 못 입지만 예뻐서 샀고요. 이 볼레로가 너무 보드랍고 예뻐가지고 컬러가 h&m에서 구매를 했고요. 다음 코디입니다. 이것도 제가 운동할 때 입는 운동복인데 사실 오늘 운동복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진짜 운동복을 입어버리면 좀 민망할 것 같아가지고 데일리 룩이랑 섞어봤어요. 이 팬츠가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고요. 따뜻하고 도톰하지만 무거워 보이지 않고 너무 예뻐요. Outer랑 신발이랑 가방까지 매봤는데요. 신발은 어그부츠 신었고요. Outer 또 h&m입니다. Reversible이라서 반대쪽은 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주머니가 있어요. 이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가방은 아까 맸던 가방의 큰 버전을 매줬고요. 너무 편한 룩이어가지고 이게 진짜 데일리 룩이 아닌가, 또 따뜻하기까지 하니까요. 그리고 이 outer가 모자가 진짜 커요. 제가 운동 갈 때 이 outer를 거의 맨날 입는데 머리를 감고 나왔을 때 덜 말려도 모자 쓰면 너무 따뜻해가지고 정말 최애 outer입니다. 편해 보이죠? <laughs> 이번에 구매한 골덴 바지입니다. 위에는 또 운동복이고요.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이렇게도 연출할 수 있는데 저는 다 잠근 게 다 잠근 게 더 예쁘더라고요. 이 바지도 너무 따뜻하고 너무 예뻐서 잘 입고 있고요. 아주 편하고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 캐롤을 틀어놨고요. 이제 한 시간 정도 촬영 시간이 남아서 청소 싹 해놓고 나가면 됩니다. 덜덜덜덜. 그래, 따뜻하다 이거 키니까. 데피는 중.